안녕하세요. 네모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세계 국가별 배타적 경제 수역 면적 TOP 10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세계 국가별 배타적 경제 수역 EEZ는 국가가 자체적으로 자원 개발 및 해양 자원에 대한 주권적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해역을 나타냅니다. 다음은 세계에서 배타적 경제 수역 면적이 큰 국가들 중 top 10을 나타냅니다. 이 순위는 2022년 기준의 데이터를 참고하여 정리되었습니다. 1. 미국 1135만 1000제곱킬로미터, 2. 프랑스 1103만 5천 제곱킬로미터, 3. 오스트레일리아 814만 8250제곱킬로미터, 4. 러시아 756만 673제곱킬로미터, 5. 캐나다 559만 9077제곱킬로미터, 6. 일본 447만 9358제곱킬로미터, 7. 뉴질랜드 408만 3744제곱킬로미터, 8. 영국 397만 3760제곱킬로미터, 9. 브라질 366만 955제곱킬로미터, 10. 칠레 201만 7717제곱킬로미터. 이러한 국가들은 다양한 해양 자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활용하기 위해 배타적 경제 수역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함께 기억해야 할 점은 배타적 경제 수역 면적은 국제법에 따라 정해지며 변동 가능성이 있으며 정부 간 협의를 통해 변경될 수 있습니다. 이상 네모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